<laughs> 이렇게 하나씩 네 알 나왔다, 네 알.
공짜로 한 거야?
아니, 넣었는데 돈을 먹어가지고.
돈을 넣었는데. 아, 그래?
다시 해야 돼. 개오바야.
그래서 2달러 버린 거야, 저기?
진짜 돼지 유튜버.
그 사이즈를 가짜 돼지야?
이것도 할 사람? 하나 더 해줘?
아니, 됐어.
아니야, 이 정도 존나 많은데?
이거 충분히 너무 많아. 돼지.
한 개씩 이렇게 주면 되는 거예요?
예. 올라가서 알파카 하나 주죠. 얘네 개 많잖아.
아, 뭐야?
아, 돼지 먹이가 아니야.
아니, 뭐 사료 모둠이었어?
나 이거 떨굴 것 같아서.
오, 따라온다, 따라온다. 지금 따라간다, 따라간다.
몇 개 줘봐. 뭐 여기 넘어온단 말이야?
아, 이거 넘어올 수가 있네, 새끼들은.
아니, 그럼 얘네들은 그냥.
야, 막 다 따라오는데.
야, 귀여운데?
야, 돼지 새끼들아. 그래, 개 귀엽다니까. 아니, 밥을 어떻게 안 줄 생각을 했어, 다들.
야, 얘는 어떻게 넘어온 거야?
어? 뭐야, 얘 이렇게 큰데 어떻게 왔어?
얘 눈이 안 보여.
야, 이 존나 귀여워, 봐봐.
응?
그래도 좀 줘라.
귀엽네. 뭐 이제 뭐야? 동네 작아.
얘네가 벽돌집을 지었단 말이야?
그니까.
늑대는 개 병신이었네.
인가요?
주소지는 고촌이 맞지만 아무도 고촌이라 인정하지 않는.
예.
이건 향산리가
마치 현대 아울렛과 같네요.
향산리 힐스테이트인가요?
그런 느낌인가? 사실 저기가 퀸스타운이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니, 뭐 모르죠.
그 말을 해버린다고?
저도 처음 오는데요. 맞지 않을까요?
자료조사가 충분하지 않았다는 뜻일까요, 유지용 씨?
아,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않나요?
대답해주세요! 대답해주세요, 유지용 씨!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그 정도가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아유, 너무 충분하다 못해.
대답해주세요!
넘쳐 흘러. 뭐야 이거? 여기서 피크닉도 하시네요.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야, 여기 사슴 있네.
사슴?
절대 먹이를 주지 말래.
그럼 먹이 왜 챙겨왔어?
그러게. 아니요, 위에 뭐 있겠지 뭐.
우리 줘버려 그냥.
절대 먹이를 주러 다가가지 말래.
진짜 써 있었어? 좋은데?
그걸 영어로 하면 뭐죠, 이준혁 씨?
Don't attempt to feed deer.
<laughs>
진짜예요?
좋은데?
있나요?
뭐야, 뭐야?
어차피 뭐 쓸 건데 뭐.
녹용이다!
오, 개 맛있겠다.
사슴고기 먹으러 가요.
뭐라고 하셨죠?
녹용이라고 하셨길래.
녹용이 맛있습니까, 유지용 씨?
녹용하면 좋지 않나요? 녹용이 근데 또 안 맞는 사람들이 있다고.
뭐야? 와, 뭐야, 뭐야?
와, 진짜 개멋있네.
왕사슴이다.
와, 죽겠다.
와.
와.
둘이 받아서
와, 야, 존나 크다 얘네.
야, 근데 이 앞에는 진짜 무서운 차 박는 거 아니야?
야, 무서운데? 야, 뭐야? 이 새끼, 야, 이 새끼는 진짜 커.
얘는 왕이다.
야, 창문 닫아, 창문 닫아.
야, 왜?
이 새끼 무스인데, 무스? 뿔이 존나 큰데?
어.
치킨 중이야?
와, 얘 존나 크다. 왜 이렇게 커? 오야. 개무섭네.
진짜 뭐냐?
얘는 그거 먹이 주면 안 된다고?
줘볼까?
던져줄까? 오이씨. 얘네도 분열해서 끝났. 쟤는 조각상이지.
아니야, 여기 조각상 없어.
오, 움직여! <laughs> 뭐야.
진짜로 멀리 뭐야 뭐? 아, 내리지 말래.
얘네는 이고 있어가지고 뭔가 했네.
여기서 내리면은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왔습니다. 평생 풀만 뜯으신다는 사실이 진실입니까?
풀을 뜯으며.
아니, 눈이. 어? 이건 당나귀야? 똥끼?
개 똑같은데? 와, 여기 똥 뭐야?
우와, 뭐야?
죽겠다.
아니, 얘는 존나 세 보이는.
풀 존나 큰데?
야, 얘는 진짜.
야, 근데 얘 그거 아니냐? 소 린스 했을 때 걔.
얘네 물소 아니야, 물소?
근데 이거 어떻게 지나가?
거의?
야, 씨, 이 새끼들 존나 무섭게 생겼다.
알았어.
야, 창문 닫아라, 이거.
저기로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
야, 진짜 무서운데? 야, 눈 봐.
야.
좌회전입니다.
살인자의 눈빛인데, 얘.
야, 사람을 몇 번 씹은
사람을 닮았.
어, 야, 친다. 오케이.
표정인데? 사람 몇 번? 아씨, 뭐야, 새끼다. 존나 귀엽잖아.
뭐야, 쳐다보면 존나 띠껍게 쳐다봐.
야, 근데 존나 띠껍게 쳐다. 뭐 일로 와.
멈춰, 멈춰, 멈춰.
야, 왜 와?
일단 멈춰, 일단 멈춰, 일단 멈춰.
오는데? 뭐야?
뭘.
유정 씨 순한 염소들에게 뭘 하고 있는 거죠 도대체?
아, 근데 진짜 뭐, 근데 존나 귀엽다. 흑염소가 몸에 좋은 거 알죠?
아, 집자 먹으면요.
예. 아, 근데 몸엔 좋다는데.
아.
염소고기가 진짜 맛있거든요.
야, 왜 뿔 봐? 휘어져 있어. 밥 좀 달라는데?
야, 이놈 자식아.
뒤 여기.
뭐야, 저 흰색 염소 있다. 앞에.
어? 이러면 막아버리잖아.
그때? 보면은 그럼
천천히 앞으로 가, 천천히.
오케이.
어, 앞에 염소 있어, 근데. 한 명 소리 질러봐.
어그로를 많이 끌어.
쳐다보는데?
빵 한번 해봐, 아니면.
존나 웃기네. 야, 이 새끼 염소냐, 이거?
뭐야, 싸운다.
뭐 방귀 꼈어.
바뀌었어, 진짜로
방귀를
아, 야, 이거
바뀌었어.
꼈단 말이야?
닫아, 닫아, 닫아.
닫아, 닫아!
아, 닫아! 아, 씨발.
왜?
방귀 꼈다는데?
바뀌었어? 어, 바뀌었어. 뿍뿍 소리 났어.
아, 씨발.
<laughs>
<laughs> 소리 나서.
아, 진짜 족같네.
앞에 염소가 있긴 하거든. 와, 아, 빵 하니까 앞으로 오는데? 어?
한 명이 유인할래? 먹이 가지고?
로드킬 한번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laughs> 야, 똥 싼다, 똥 싼다, 씨발.
똥 싼다고?
똥 싼다, 똥 싼다. 뭐야, 나보고 지렸는데? 뒤에도 있네.
뭐야, 이렇게 한다고?
아, 가도 돼, 가도 돼. 출발. 고고고고고. <coughs> 이쪽 아무것도 없어.
예. 꺼져, 이 새끼야.
안녕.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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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계속 가, 계속 가.
어, 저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그러네, 맞네.
두 번째 고비다.
야, 저리 가.
아니, 아니 뭐야, 사람 친화적이야 다.
일로 와, 내가 유인할게. 일로 와. 가자. 지금 출발해, 가.
야, 이거 찍고 있어?
내가 유인할게.
가라고?
내가 유인하고 있어.
그래. 오른쪽으로 휘어.
존나 웃기네.
꺼져!
내가 일로 유인할게. 뭐 얘. 됐어.
여기 있지.
쭉 앞으로 가면 돼. 찌부시켜!
무슨 밟는 소리가 났는데요?
아니, 이 새끼들 눈이 이상해.
그래서 악마의 동물이라 불리죠.
아그마의 동물이다. 밥 갖고 왔어?
밥?
절대 침착하십시오.
아니, 근데 얘네들은 근데 그거 아니야? 초식동물 아닌가요?
맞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베어그릴스입니다.
아유, 풍경 예쁘다.
안녕하세요, 베어그릴스입니다. 이런 염소가 가득한 상황에서는 절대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이들은 악마의 동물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공격을 할 수도 있죠. 절대 이상 행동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자연스럽게. 어때요?
<laughs> 아! 똥 있어!
기름 떠 있는데.
기름처럼 생겼네, 진짜.
뭐야?
이야, 여기 공항인가 보다. 여기가.
퀸스타운도 공항 있나요?
아, 여기가 개 이쁘네.
그러니까 뭐다.
야, 밥 안 갖고 왔냐?
밥 안 갖고 왔어?
오, 여기 뭐야? 이런 씨!
밟았어?
밟았단 말이야?
아, 진짜 족같다, 진짜.
밟았나요?
아, 진짜 개족같다. 아.
진짜 밟았어? 넌 차 타지 마라.
우리 이거 뒤에서 막 들이받는 거 아니야? 그럼 진짜 사망인데.
아니, 이걸 밟았단 말이야?
야, 예쁘긴 하다. 도시가 근데 뭐가 없어 보이냐?
뭐 없어.
여기 약간 향산리 느낌인데 진짜.
네, 저기 공항이 있네.
야, 유지용 나 똥 밟았어.
오, 야, 내려온다.
아. 지용아, 너 여기 살아라.
야, 진짜 공성수전으로.
사럴이었다. 오, 싸운다, 싸운다.
와, 얘가 왕이다.
아, 똥 밟았어.
얘 일장이다.
이런 데가
라이온킹. 조금만 더 가까이 온다면 이걸 버리겠어. 절대 가까이 오지 마.
뭐야, 통하고 있어, 통하고 있어, 통하고 있어.
죽고 싶어.
오.
죽고 싶어. 누워있어.
<laughs> 통한다, 통한다.
버리는 거야. 항상 이런 식으로 비상용 사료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뭐야? 어떡한다.
지금 이 친구 헤어스타일이 지용 씨보다 낫거든요.
아, 그런가? 이 새끼 뭐야, 머리가?
아니, 진짜 뭐냐?
진짜 지리는데?
가르마를 탔거든요.
멋쟁인데?
멋쟁이 토마토네요.
비빈다.
이거 똥 낀 거 어떡하죠 이거?
뭐 뭐야?
예, 그거는 뭐 차를 안 타면 됩니다.
이거 어떡하죠 이거?
그 대체 뭐를 밟으신 거죠?
그 염소똥이라고 이제 고똥. <laughs>
<laughs> 아, 고똥.
아, 어? 이거 어리잖아.
아, 신발 딴 거 신고 올 거야.
어린 놈 줘, 어린 놈 줘.
좋은데?
앞으로 우리 국가를 이끌어 나갈 염소다.
인정. 어린애들 줘야 돼. <laughs> 아니, 에임이 고장나서. <laughs>
우리가 방금 이 뉴질랜드의 미래를 수호했어.
야, 나무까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야, 이거 봐. 이 녀석 거물이야.
뭐야, 좀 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야, 얘네 양궁 냄새나. 나 맡았어. 아, 오지마! 야, 가자.
가자. 이제 뭐 없어. 오, <laughs> 야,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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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쓸썸이다. 야, 꺼져, 씨발, 오지마. 개새끼야, 꺼져, 꺼져.
씨발, 저기 존나 웃겨.
출발. 찍어야지. 야, 뭐 신음소리.
어, 씨발.